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오늘 앞머리를 한번 잘라보러 왔습니다. 제가 조금 급하게 잘라야 되는 게 지금 약속이 있거든요. 약속까지 십일 분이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빨리 하고 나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근데 완전 며칠 동안 고민을 했단 말이에요. 앞머리를 자를지 말지. 근데 어제 앞머리를 이렇게 넘겨놓고 완전히 넘겨놓고 다니다가 너무 거울을 봤는데 너무 못생겨가지고 아, 난 역시 앞머리가 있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전에 했던 것처럼 하, 풀뱅을 하긴 할 건데 제가 그 풀뱅이 다 자랄 때까지 기다릴 자신도 없어가지고 세미 풀뱅을 해보려고. 사실 저는 풀뱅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머리예요. 왜냐면은 머리숱이 앞, 앞에 머리숱이 좀 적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최대한 그래도 숱을 한번 많이 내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거보다 조금 더 내야겠죠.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이 정도 자를 건데 어... 수... 그러니까 음, 왜 이렇게 밝아졌어 갑자기. 이 정도 자를 건데 한 이 정도 내고 그럼 달라지는 게 아니야. 이 정도 차이도 되게 많이 클 거야. 이 정도 일단 잘라볼게요. 앞머리 짱 많아졌다. <laughs> 저번에 비해서 막 엄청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진 않은데 제가 그때는 탈색머리였어서 앞머리가 많아도 그렇게 막 많아 보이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머리색이 어두워서 더 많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앞머리 부자됐다. 여러분 저 어떤가요? 괜찮나요? 제가 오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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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이 있어가지고 오늘 조금 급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앞머리 자르고 싶어서 진짜 너무 촉박한데도 카메라를 한번 켰어요. 켜봤어요. 머리 괜찮나요? 좀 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단 그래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아마도. 그러면 저는 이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진짜 제가 조만간 다음 영상 가지고 올게요. 이미 찍어놨어요. 찍어놓고 이제 편집만 하면 되는데 제가 얼마 전에 정말 속상하게도 노트북이랑 컴퓨터가 다 망가져가지고 하, 지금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 막막해가지고 너무 막 느리게 천천히 되고 있거든요. 조만간 다 고치고 안 되면은 학교 편집실 가서라도 해서 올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그러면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